실패는 우리 아이를 망가뜨릴까요? 아닙니다. 아이의 마음엔 그보다 더 크고 오래가는 무언가가 들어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각이의 잠자리 동화입니다. 우리 모두 부모이기에 자식의 실패는 나의 실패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플란다스개의 네로처럼 아이의 실패는 그 자체로 경험이자 씨앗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실패 앞에 멈춘 아이에게, 커다란 용기가 필요한 부모에게, 최선과 완벽 사이에 흔들리는 우리에게 드리는 작은 위로이자 초대장입니다.
드디어 대회 날이 다가왔습니다. 네로는 정성껏 그린 그림을 들고 설레는 마음으로 앤트워프로 향했습니다. 그림은 가까스로 출품되었고 네로는 기대와 불안 속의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며칠 뒤 발표된 결과에는 네로의 이름이 없었습니다. 화려한 색채와 고급 재료로 꾸며진 다른 작품들 속에서 그의 그림은 너무나 초라해 보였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재능은 인정했지만 낡은 캔버스와 검은 목탄으로는 눈에 띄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네로는 최선을 다해 완성했지만 세상의 벽은 너무 높고 차가웠습니다. 괜찮아. 그래도 할아버지와 아로하는 내 그림을 좋아하잖아. 네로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네로는 인생 최초로 도전했지만 탈락했습니다. 우승 상금은 할아버지의 약값이었고 그 그림엔 네로의 모든 삶이 담겨 있었죠. 가난과 피로 속에서도 손가락 사이에 목탄을 묻혀가며 그는 밤마다 그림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절박했고 그만큼 간절했습니다. 도전했으니 의미 있었어 라는 위로는 누군가의 말일 뿐입니다. 만약 그 누군가가 나라면 정말 괜찮을까요? 실패했을 때의 좌절감, 남들의 시선, 수군거리는 평가, 아니 다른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이미 내 안에서 끊임없이 속삭임이 들려옵니다. 도전 같은 건 여유 있는 자들의 사치라는 생각 쪽으로 저울은 그렇게 기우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아이가 무언가를 배우다 포기하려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나는 재능이 없나 봐 하며 어깨를 축 늘어뜨릴 때 부모로서 우리 마음이 참 아프죠. 스웨덴의 심리학자 안데르센 에릭슨의 연구에 따르면 진짜 성장의 차이는 재능이 아니라 연습의 방식에 있다고 합니다. 그는 세계적인 피아니스트와 운동선수를 연구했어요. 그 결과 그들을 특별하게 만든 건 단순 반복이 아니라 의도적 연습, 즉 집중적으로 연습하고 피드백을 받고 고치고 다시 시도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다시요. 집중, 피드백, 수정, 재시도.
이건 아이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틀리고 실패하고 넘어지는 그 순간이 바로 뇌가 가장 활발하게 배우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버드대의 에이미 에드먼슨 교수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학습은 안전한 실패에서 시작된다. 실패를 허락하는 환경에서 아이는 나는 못해가 아니라 조금만 더 해볼까? 라는 마음을 배웁니다. 그래서 부모의 한마디가 중요해요. 괜찮아, 다시 해보자. 이 말은 아이의 뇌에 나는 노력하면 성장할 수 있어 라는 자극을 줍니다. 미국 스탠퍼드대 심리학자 캐럴 드웩의 연구에서 이것을 성장 마인드셋이라 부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잘하는 아이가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아이를 키우는 겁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연습, 그 반복 속에서 아이의 자신감과 확신이 자라납니다. 이런 연구들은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아이가 실패를 경험하더라도 그 속에 성장과 창의성의 씨앗이 숨어 있다고요. 완벽하게 해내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작은 시도, 뒤죽박죽처럼 느껴지는 과정, 잠깐의 실패, 이것이 결국 아이의 큰 가능성을 만들어줍니다. 생각이 여기까지 미치고 보니 네로가 달리 보였습니다. 네로의 도전은 실패가 아니라 경험이었습니다. 그의 그림은 단순한 결과물이 아니라 연습의 흔적, 삶의 무게, 그리고 계속되었던 시도들의 총합이었습니다. 절박함은 누구에겐 장애물이지만 누구에겐 동력이 됩니다. 절박한 상황 때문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작은 행동의 반복으로 그 절박함을 다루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실패 그 자체가 나는 실패자다라는 정체성을 규정하지 않습니다. 실패는 정보이고 다음 행동을 설계하게 해주는 입력이라고 성장 마인드셋은 말합니다. 실패라는 단어는 무겁습니다. 결코 가볍게 다룰 단어가 아닙니다. 더 솔직히 말하면 저는 당연히 실패가 두렵습니다. 실패라고 생각하면 본능적으로 두렵기 때문에 누구나 주저하고 머뭇거리기 마련이죠. 저는 부끄러웠습니다. 일하고 돌아오면 정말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피곤함에 쩔어서 눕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달달한 게 땡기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아무도 건들지 말아줬으면 했습니다. 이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 격렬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을 뿐이었죠. 아이들과 대화도 하고 책도 읽고 운동도 하고 소위 자기 개발이라는 계획들은 있었지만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걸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목표를 너무 크게 잡으니 시도조차 할 수 없었고 막상 시도를 해도 매일 반복이 아닌 일시적이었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내조의 여왕을 연출했던 김민식 피디님은 그의 저서 매일 아침 써봤니에서 거대한 목표보다 매일의 작은 실천이 결국 삶을 바꾼다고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비전이란 선언이 아니라 누적입니다. 하루의 작은 약속들이 쌓여 정체성을 만듭니다. 아이에게도 부모에게도 필요한 건 두렵지 않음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작게 움직이는 용기입니다. 우리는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저건 재능이야, 나에겐 없는 재능이라며 그 격차에 이유를 붙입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저는 그것을 매일매일 연마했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계속 연습했습니다. 라고 말하더군요. 성공과 실패의 차이는 단 하나, 매일의 불편함을 감수하는 용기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때부터 제 자신에게 선언했습니다. 나는 실패한다. 그리고 다시 일어나 시작한다. 이것이 내 정체성이다. 내 습관이 나의 미래다. 라고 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성공 마인드셋에 의거해 다섯 가지 행동 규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작게 시작하세요. 퇴근 후 오 분 책 읽기, 한 줄 읽기처럼 행동을 작고 구체적으로 정하세요. 작은 약속이 쌓일 때 그게 습관이 됩니다. 두 번째, 의도적 연습을 설계하세요. 무엇을, 왜, 어떻게 할지를 정하고 그 과정에서 피드백을 받아보세요. 단순한 반복이 아닌 목적이 있는 개선이 핵심입니다. 세 번째, 작은 성취를 기록하세요. 오늘 해낸 작은 승리를 기록하세요. 그 기록이 지속의 연료가 됩니다. 네 번째, 실패를 데이터로 보세요. 실패는 다음 시도를 위한 정보입니다. 능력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개발되는 것임을 스스로에게 상기시키세요. 마지막, 환경을 기다리지 마세요. 완벽한 조건은 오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리에서 가능한 걸로 시작하세요. 창의력은 종종 불완전함 속에서 피어납니다. 네로의 첫 도전은 실패가 아니라 출발점이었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다음을 설계하는 원재료입니다. 나는 실패한다. 그리고 다시 일어난다. 이 선언은 정체성이 됩니다. 정체성은 말이 아니라 하루의 작은 약속들을 지킴으로써 증명됩니다. 두려움이 없어질 때, 확신이 들 때, 모든 상황과 여건이 준비되면 그때 시작하겠다고 생각하겠지만 그럴 때는 결코 오지 않습니다.
두려움이 여전히 있지만, 확신이 들지 않지만, 상황과 여건이 마땅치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단하고 시작하는 것. 그때가 전환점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결단의 증거는 말이 아니라 작은 행동입니다. 매일 반복하는 작은 행동에서 확신이 커지고 두려움은 작아지고 상황과 여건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호소하는 것은 아이에게 가르치기에 앞서 부모가 먼저 마인드셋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작게, 꾸준히, 의도적으로 이 세 단어만 기억하세요. 우리는 부모로서 아이의 성공을 바라는 마음만큼 실패 앞에서도 곁에 함께 있어줄 용기도 필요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아이가 겪는 작은 실패 하나하나는 성장의 씨앗이 되어 내면에서 자랄 수 있는 뿌리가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아이와 함께 성장해 가시길 바랍니다.